한강진역을 가기 위해서 지금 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예, 오늘 그 한강진역 그 촛불, 촛불 집회에 참여했다가 삼각지, 삼각지, 예, 서울 촛불, 예, 서울 촛불 행, 집회 참여하고, 그리고 삼각지까지 행진하고, 아니, 한강진까지 행진하고, 대통령실이요. 예, 대통령실 있는 한강진역까지 행진하고, 행진을 하고, 그리고 다섯 시까지 수원을 내려올 겁니다. 예, 수원 내려와서, 예, 수, 수원 촛불에 합류해서, 예, 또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예, 여기서, 여기 지금 수원역인데, 수원역에서, 어, 서울역까지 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서울역에서 동묘역까지, 예, 일 호선 타고 가서 동묘, 동묘, 동묘역에서, 예, 그 한강진으로 갈 겁니다. 예, 이따가 방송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